예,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PT Jaeseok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허리 디스크, 허리 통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이번에는 목 통증, 목 디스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 통증은 또 다 목 디스크인가? 또 운동은 또 어떤 걸 해야 되는 건가? 궁금하시죠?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오늘 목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고요. 그리고 목 통증에 영향을 주는 근육 및 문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 목 디스크에 좋은 운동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거 영상들, 제 거 사진들 기본적으로 강의 자료들 해가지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먼저 보죠. 우리 전신은 이렇게 근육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뼈, 근육들 전체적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항상 운동은 다양하게, 제가 이야기하는 운동도 제가 이야기하는 근육도 한두 개를 얘기하는 거는 시간 관계상 그리고 상태를 내가 한 명 한 명 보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걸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다양하게 운동하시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먼저 하고 내용을 보겠습니다. 목 디스크에 좋은 운동. 목 디스크. 우리가 사실 막 목 디스크로 목이 아픈 사람이 사실 많지는 않아요. 목 디스크로 목이 아픈 사람보다 근육, 이거는 사실 많이 알 거예요. 목 디스크, 뭐 허리 디스크는 허리 디스크 때문에 허리가 아프다라고 얘기하는 사람 그래도 좀 있어도 목 디스크로 목이 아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과거보다 많이 좋아지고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목 디스크 또는 목 통증 둘 다 같은 겁니다. 목 통증이 좋은 운동들이 목 디스크에도 좋은 운동들이 많아요. 첫 번째, 목을 덜 쓰게 하는 운동. 허리랑 똑같습니다. 허리를 덜 쓰게 하는 운동, 허리를 안전하게 쓰는 운동. 목 디스크, 목 통증도 목을 덜 쓰게 하는 운동, 목을 안전하게 쓸 수 있게 도와주는 운동으로 나눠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을 덜 쓰게 하는 운동. 첫 번째, 마사지가 있죠. 사실 허리 통증 때도 허리 폼 롤러 마사지만 제대로 해도 허리 통증이 급격하게 감소돼요. 근육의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엉덩이랑 허리 등 쪽 마사지, 폼 롤러로 마사지만 해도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경우들이 많은데 목 통증도 그렇습니다. 목 통증의 마사지, 목 근육 자체를 먼저 덜 써야 돼요. 허리랑 목은 이런 느낌입니다. 제 손을 보시면은 이렇게 목과 허리가 있습니다. 얘네가 굴곡이 이렇게 앞으로 있어서 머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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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링처럼 목의 전면에 있는 인대성 조직들이, 그리고 주위에 있는 근육들이 얘를 충격을 흡수하면서 힘이 지나가는 곳이지 힘을 쓰는 곳이 아니에요. 근데 목을 과도하게 많이 씁니다. 그래서 목이 두꺼워져요. 목이 두꺼워지고 아파집니다. 그런 것들을 해결하려면 먼저 목의 근육부터 지워버려야 돼요.
많이 쓸 필요가 없는 근육들, 그런 근육들을 폼 롤러 마사지 또는 땅콩볼 마사지 등으로 근육을 먼저 이완시켜 줍니다. 땅콩볼로 어깨도 중간에 같이 하면 좋고요. 왜? 어깨 운동할 거니까 좀 이따가. 그래서 일단은 목에 있는 근육을 덜 쓰게 만들고 근육을 이완시켜서, 근육이 목이 뻣뻣하고 딱딱하잖아요. 그런 분들은 잘 때도 힘을 줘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댓글 한번 써보세요. 나는 잘 때도 목에 힘을 준다. 그래서 자고 일어나면은 뭐 베개가 꽉 눌려 있어. 막 머리 아프고 두통 오는 사람들, 그런 사람 많습니다. 자려고 누우면은 베개를 꽉 누르고 있어요. 옆에 이제 뭐 부부라든지 아니면은 따님이 머리 살짝 손을 대봅니다. 머리로 바닥을 누르고 있어요. 도수치료 받으러 오는데도 그 베개를 그렇게 꽉 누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누워 있는데 항상 목이 긴장돼 있고 힘이 들어가 있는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을 뭘 어떻게 운동을 시킨다? 안 돼요. 안 돼요. 이미 근육이 너무 손상받아가지고 근육을 막 쓰고 있어가지고 스트레스 받아서 동원 순서라 해서 근육이 쓰는 순서가 바뀐 거예요. 어깨가 먼저 쓰면서 목이 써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목만 먼저 쓰는 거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마사지를 먼저 해준다. 그리고 목에 스트레칭을 해주는 거죠. 특히 목 앞에 스트레칭, 목 앞에 전면과 옆쪽에서 이 대각선 앞쪽 목 앞을 스트레칭 해주면은, 그럼 우리가 목을 들어서 앞을 보는데 이 목 앞이 짧아져 있으면은 목이 숙여지죠. 그럼 목 뒤를 강하게 써야 돼요. 그래서 목 앞에를 스트레칭 하는 겁니다. 일자목인 사람들 맨날 고개를 숙이고 보죠. 목 앞에가 짧아져요. 그래서 목 앞에를 늘려줘야지 목에 굴곡이 정상적으로 생기고, 그 굴곡이 사실 드라마틱하게 생기지는 않겠지만, 그렇지만 최소한 목 앞에 근육이 긴장되면은 목 뒤 근육이 훨씬 더 많이 힘을 쓰게 돼요. 그거를 그런 메커니즘을 없애주기 위해서 목 앞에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는 거, 마사지도 하면 좋고요. 그러면서 어깨 또 나왔네요. 어깨 되게 중요해요. 천사날개 운동이라든지 WY자 운동 이런 거, 어깨 운동들을 함으로써 어깨가 튼튼하게 되면은, 허리 때 얘기했어요. 엉덩이가 튼튼하게 되면은 허리가 덜 써지고 안전하게 써진다. 어깨가 튼튼하게 되잖아요. 어깨가 튼튼하면은 그러면은 목에서 힘을 덜 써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흔들 의자에 한 발로 서 있어요. 힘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흔들 의자에 한 발로 서 있으면은 손발 끝에 힘이 막 들어갈 거야. 넘어질까 봐 무서워서. 어깨가 불안정하고 약하면은 그러는 목 힘이 엄청 들어갈 거예요. 그 목에 힘이 엄청 들어가서 힘을 계속 쓸 거란 말이죠. 힘을 계속 쓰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목을 덜 쓰기 위해서 어깨가 튼튼하게 받쳐줘야 된다.
목에 있는 근육들 지워주고 목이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어깨가 튼튼하게 잡아주면은 목을 훨씬 더 힘을 덜 쓸 거다. 목이 그냥 머리를 자연스럽게 받쳐줄 것이다. 근데 그런 거, 예, 머리, 목 아픈 것들 중에 메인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승모근들, 그리고 판상근이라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판상근, 이렇게 V자로 있는 판상근 있어요. 머리까지 붙어요. 목을 지나서. 여러분들이 목을 마사지 한다면은 옆에 이렇게 잡아서 마사지 한다면은 판상근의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경추 후면, 목의 뒷면과 측면 통증을 유발시키고 머리 아프게 해주고 승모근과 같이 목의 회전, 담 걸리게 해주고, 그리고 경추 하부, 흉추 상부, 심부 통증 및 버섯목 증후군, 여기 뒤에 목 뒤에 볼록 튀어나오게 하는 거 근육들 여기에 딱 겹쳐가지고 여기 부위 겹쳐서 여기 부위 겹쳐가지고 목 뒤가, 목 아래쪽 밑에가 튀어나올 수 있는 버섯목 증후군까지 같이 만들어주는 이런 근육들을 마사지로 풀어주고 나서 다른 운동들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마사지들하고 스트레칭하고 어깨 운동하고, 이게 목의 스트레스를 굉장히 줄여준다는 거죠. 근데 이런 거 있습니다. 목에 스트레스를 줄여주는데 이런 운동은 그러면은 안 돼? 예, 우리가 목 스트레칭 하는데 옆에 스트레칭하고 뒤에 스트레칭 하죠. 막 대각선 뒤도 스트레칭하고 목 스트레칭 하는데 이거 하면은 막 사람들이 디스크 막 터진다고, 디스크 터진다고 XXX 이렇게 하는데, 이게 사실 저도 요즘에는 많이 시키지는 않지만 해야 되는 분들도 있고 과거에는 굉장히 많이 했어요. 왜냐면은 최근에는 우리가 일자목이 많아요. 왜? 핸드폰을 보면서 밑에를 많이 보니까. 근데 몇 년 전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하루 종일 핸드폰을 보는 게 아니었어요. 몇 년 전은 좀 그렇게 한 10년 정도 전? <laughs> 예, 10년 좀 넘었나? 예, 스마트폰으로 막 엄청나게 하는 게 아니라 컴퓨터를 많이 쓰는 시대가 있었어요. 그때는 일자목보다 거북목이 많았어요. 일자목보다 거북목이 많았죠. 그런데 그 일자목과 거북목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하자면은 정말 많은 유명 프로그램에서 일자목, 거북목, 역시자목을 구분을 잘 못해요. 여러분들 이렇게 있습니다. 예, 정상목이라고 하고 일자목이라고 거북목이라고 지금 써 있는데 틀린 거죠. 예, 밑에도 볼게요. 정상목이라고 일자목이라고 거북목이라고 써 있는데 틀린 거죠. 거북목은 일자목, 거북목, 일자목, 역시자 완전 다른 거예요. 보세요. 정상 굴곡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린 아이의 지금 정상 굴곡, 제 환자분의 굴곡이에요. 그리고 일자목이 이렇게 대각선 일자로 있습니다. 대각선 일자가 위로 일자가 되기도 하고 대각선 앞으로 일자가 되기도 하고 그 뼈의 상태 정렬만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숙여져 있는 거를 우리는 역시자라고 해요. 역시 역시 그냥 C자가 정상, 여기가 C자 굴곡이고 역C자가 있는 거죠. 그럼 거북목은 뭐냐? 거북목은 정상목과 일자목과 그 굴곡이 요렇게 돼 있는 거. 굴곡이 요렇게 돼 있는 거죠. 뭔가 휘어있는 S자처럼 휘어있는 거, 요렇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상부 경추랑 하부 경추를 나누는 거예요. 상부 경추, 예를 들어서 경추 1, 2, 3, 4 이런 거, 뒤에 있는 5, 6, 7 이런 것들, 상부랑 하부를 나눠가지고 위에 있는 경추는 신전, 뒤로 제껴져요. 정상 굴곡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좀 더 과도한 굴곡이라고 돼요. 과도하게 뒤로 제껴져요. 위에 있는 거는 과도하게 뒤로 제껴지고 밑에 있는 거는 숙여지는 거 앞으로. 위는 제껴지고 신전되고 밑에는 굴곡되고 숙여지고 하니까 이렇게 나가는 거죠. 이게 거북목이에요, 여러분. 이게 거북목. 정상적인 커브는 이렇게 예쁘게 있는 커브, 정상 커브 이렇게 있는 거, 살짝 제껴져 있는 거, 일자목은 뻣뻣하게 일자로 되어 있는 거, 역C자는 반대로 숙여져 있는 거, 아예 완전히 이렇게 숙여져 있어서 C자 커브가 반대로 있는 거, C자 커브가 반대로 있는 게 역C자. 거북목은 정상 굴곡에서 앞으로 나가요. 그냥 앞으로 나가면은 위에 있는 경추는 신전, 뒤로 제껴지고 밑에 있는 경추는 굴곡, 숙여지는 거죠. 그게 있는 게 거북목이다. 그 거북목을 해결할 때 이 거북목 있죠. 이 거북목이 상부 경추가 굉장히 신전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후두하근 여기 있다. 후두하근 이런 근육들이 과긴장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두통을 많이 유발시켰어요. 거북목인 사람들이 두통이 정말 많았어요. 머리가 엄청 막 아프고 후두하근 막 부어있고 했어요. 여기 신경들도 많거든요. 후두하근 사이에 신경들도 많은데 걔네들 다 스트레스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머리가 띵하고 스트레스 받았어요. 그거를 없애는 운동이 어떤 거였냐면은 이거였어요. 상부 경추를 하부 경추까지 아니고 상부 경추를 고개를 숙여서 이렇게 늘려주는 거. 상부 경추의 후면을 늘려주는 운동. 그런 운동들이 과거에는 많이 했었죠. 왜? 거북목이 많았으니까. 거북목이. 지금이야 일자목이 많아가지고 디스크 문제 많이 생기지만 과거에는 거북목 때문에 디스크 퇴행이 오고 디스크가 뒤로 터진다기보다는 디스크 그냥 퇴행이 오는 거예요. 눌려서 압박받아가지고. 왜? 신전되는데 디스크가 터지지 않는다면서요. 터질 수도 있긴 해요. 항상, 항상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밑에 쪽에 하부 경추에서 문제들이 뭐 디스크 문제들도 생기기도 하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거를 없애기 위해 상부 경추의 신전을 없애기 위해 목 뒤에 스트레칭을 과거에 많이 했었죠. 그래서 과거 영상들 보면은 제 거에도 이거 스트레칭이 있어요. 과거 영상이 있습니다. 왜? 어떤 것 때문에? 뒷근육을 과도하게 쓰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거북목인 사람들.
근데 점점점 시대가 핸드폰으로 너무 많은 걸 할 수 있어. 과거에는 핸드폰으로 전화만 했죠. 핸드폰으로 문자 카톡까지는 했지만, 그런데 점점 게임을 하루 종일 핸드폰으로 영상도 봐. 영상을 하루 종일 보다 보니까 거북목이 사라지고 일자목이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디스크 문제들도 더 많이 생겼고 그러면서 됐는데, 또 이런 거 있습니다. 어깨 옆면을 늘려주는 거죠. 척추 기립근, 죄송해요. 승모근을 옆으로 이렇게 늘려주는 거죠. 척추 기립근도 늘어나긴 해요. 승모근 옆으로 늘리는데 이게 좋은 사람과 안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설명을 드릴 때 이렇게 합니다. 고객님이 고개를 좌우로 돌릴 때 내 턱이 어깨까지 잘 돌아간다면은 그러면은 어깨 옆에를 스트레칭 할 필요가 조금 적을 거예요. 근데 저도 보면은 제가 요즘에 스트레칭 안 해서 조금 덜 가요. 좀 더 갔으면 좋겠는데, 이럴 때 내가 어깨를 그 벽이라든지 책상 같은 데 살짝 기대거나 아니면 남이 들어주거나 바닥이라든지 아니면은 책상에 살짝 기댄 상태에서 고개를 다시 돌려요. 고개를 다시 돌리면은 아까보다 뭔가 조금 잘 돌아가는 느낌이죠. 이건 뭐다? 아, 승모근이 짧아서 그럴 수 있다. 승모근이 약해집니다. 그 약해지는 승모근, 현대인들이 승모근이 약해요. 그런데 거기서 스트레칭을 하면은 그 승모근이 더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운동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한다고 디스크가 터지거나 문제가 되는 경우는 적어요. 승모근이 약해지니까 목에 또 불안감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승모근이 짧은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고개를 돌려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어깨를 으쓱하고 고개를 돌렸을 때 조금 더 편하다. 이건 승모근이 짧아져 있을 확률이 있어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승모근이 늘어나서 너무 약하니까 팽팽하게 어깨가 밑으로 축 처져서 팽팽한 상태로 그 상태로 돌렸을 때 문제가 되는 경우들도 있기는 해요. 그것도 똑같은 증상이 나와요. 근데 그때는 어깨를 봤을 때 목이 너무 과도하게 짧거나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사실 육안으로 보입니다. 거울을 봤을 때. 그래서 그 테스트를 같이 해봤을 때 필요에 따라서 이 스트레칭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 그때그때 다르다. 그리고 고개를 숙이는 거는 과거에는 좀 많이 좋았지만 최근에는 안 좋은 경우들도 좀 많다. 그래서 좀 줄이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대신 대각선 뒤에 늘려주는 거, 견갑 거근을 스트레칭 해주는 게 있어요. 그냥 숙이는 게 아니라 고개를 왼쪽을 보고 숙인 다음에 오른쪽을 늘릴 수 있도록 숙여준다면은 저는 오른쪽에 있는 견갑 거근이 늘어나요. 이거는 승모근과 항상 세트로 승모근이 약해지면서 견갑 거근이 긴장돼서 목 통증을 유발하는 거라 얘는 거의 대부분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거의 대부분 도움이 되는 거, 그때그때 다른 거.
한번 볼까? 거의 대부분 도움이 되는 거, 그때그때 다른 거, 요즘에는 별로 하지 않는 거. 예, 대신 상태에 따라서 필요할 수도 있기는 해요. 좀 네모로 할까? 요렇게 할 수 있겠네요. 운동들. 그래서 우리가 과거랑 좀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 운동들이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 영상들을 보고 이거 막 스트레칭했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후두하근도 늘리기 위해서 많이 그랬었어요. 제 거 엑스레이입니다. 사실 여러분 일자목이다, 역시자다, 그게 무조건 아프다는 아니에요. 저는 완전히 섰죠. 제 겁니다. 제 거 엑스레이예요. 예, 선생님은 왜 물리치료사인데 목이 일자예요? 라고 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저 하루 종일 숙여서 일해요. 저 도수치료 하신 거 보신 고객분들이 아마 제 영상 보실 거예요. 저 보시면은 하루 종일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계속 일을 해요. 하루 종일. 그리고 고개를 숙인 상태로 그 상태로 팔에 힘을 쓰니까 이게 역시자가 안 된 것만 해도 사실 다행이에요. 대신 저는 목이 그렇게 아프지는 않아요. 목이 그렇게 아프지는 않아요. 왜? 근육 밸런스가 맞기 때문에, 근육의 밸런스가 어깨랑 튼튼하게 있으면서 목의 앞뒤 밸런스가 맞기 때문에 통증은 없어요. 통증은 없는데 사실 이 굴곡이 드라마틱하게 변하지는 않을 거예요. 왜? 제가 고개를 숙이는 일을 계속 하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이 중간에 커브가 생긴 적이 몇 번 있었어요. 언제? 좀 쉴 때. 이게 몇 달 쉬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커브가 생겨요. 커브가 생겨. 근데 다시 일하면 커브가 또 사라져. 그때그때 달라요. 그래서 아, 내가 일자목이다 해서 아픈 게 아니라 일자목이어도 근육 밸런스가 맞춰진다면은 뼈가 교정되기 전에, 관절의 모양이 교정되기 전에 통증이 개선이 먼저 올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서 제 거 엑스레이를 좀 올려봤습니다. 그래서 목에 이렇게 굴곡, 등, 허리 이렇게 만곡 등이 잘 이쁘게 있어야지 목을 좀 덜 쓸 수 있다. 예. 그러면서 이제 목을 좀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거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캣카우 자세. 허리, 아까 허리 얘기할 때 막 이 얘기 했었는데 특히 여기서는 중요한 거는 등입니다. 등의 만곡. 등을 만곡을 해서 굽은 등처럼 만들어주는 거예요. 선생님, 굽은 등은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죠. 평평등이 더 안 좋아요. 굽은 등도 안 좋지만 평평등이 사실 더 안 좋다고 볼 수 있어요. 등을 너무 뒤로 제끼는 것만 하면서 목의 커브와 허리 커브가 사라지면은 나도 모르게 등의 커브가 사라져요. 등의 커브는 엄마 뱃속에서부터 어딨냐, 엄마 뱃속에서, 엄마 뱃속 걸 안 써놨네. 예, 엄마 뱃속에서부터 이렇게 쭈그려 있어가지고 얘가 갖고 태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 그때 등의 커브 자체를 태어나는 것보다는 그 패턴을 갖고 태어나는 거긴 하지만, 예, 그래서 등의 커브를 만들어줘야지 그 다음에 목의 커브가 나오는 거예요.
등이 튼튼하고 또 어깨를 튼튼하게 해서 어깨 앞에 있는 가슴 근육과 아까 등 운동했죠? 예, 가슴 근육과 등을 이렇게 말리게 튼튼하게 잡아줘야지 목을 안전하게 쓸 수 있다는 거. 정상적인 굴곡 바닥에서 안전하게 쓸 수 있다는 거. 그러면서 튼튼한 어깨 안정성 운동들, 그리고 목에 굴곡을 만들 수 있는 거. 목에 굴곡을 만드는 근육이 있습니다. 운동이 있습니다. 이렇게 뒤로 제끼는 거. 신전 운동이라고 하죠. 신전 운동. 신전 운동. 그래서 이제 우리 승모근도 강화시키고 하면서 신전 운동을 하는데 그거 있어요. 운동 중에 팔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뒤로 제끼는 운동이 있습니다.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고 저는 안 하는 운동인데, 예, 사실 그게 뭐 무조건 나쁘다는 아닌데, 무조건 나쁘다 하는 운동은 아닌데, 저도 지금 하다가 윽했거든요. 예, 우리가 뼈 관절이라는 게 있어요. 뼈들이 이렇게 관절들을 이루거든요. 근데 뼈 관절을 이루는데 뼈의 움직임에 신전 뒤로 제꼈을 때 이 뼈, 목뼈, 척추 사이에 후관절이라는 관절들이 있어요. 관절들이 뼈가 예를 들어서 목뼈가 이렇게 여러 개가 있습니다. 목뼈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관절들을 서로 이렇게 이루면서 관절을 이루고 있어요. 근데 얘가 고개를 이렇게 제끼는 운동을 했을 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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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면은 좋겠지만 목 근육 앞에 근육들이 정상적이지 못해서 목이 아픈 사람들, 목의 운동 움직임이 비정상이어서 있던 사람들이 이 하나하나 부분적으로 그걸 분절 움직임이라고 해요. Segmental movement, 분절 움직임이라는데 그 분절 움직임이 잘 일어나지가 않아요. 잘 일어나지 않으면 어떤 증상이 나오냐면은 이게 움직일 때 흰색으로 해야겠다. 움직임을 할 때 얘는 별로 안 움직이고 얘는 별로 안 움직이고 얘는 과도하게 움직이고 그리고 얘도 별로 안 움직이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과도하게 움직이는 부위에서 염증이 나요. 그걸 우리는 후관절 증후군, facet joint syndrome, 목 뼈다고 표현해요. 뼈다, 허리 뼈다, 목 뼈다 이런 거 있죠. 시큰거리면서 아프고 찌릿하고 아프고 문제 생기고 통증 오면서 아픈 것들. 그게 디스크에도 당연히 영향을 주고요. 디스크에 당연히 영향을 주고 하나씩 움직임이 나오지 않고 한 군데에서 한두 군데에서 과도하게 움직임이 나오면서 문제들이 발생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을 이렇게 하고 팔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썸네일로 써볼까? 이거 팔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운동 있죠? 저는 이거를 지금도 하면은 불편해요. 왜냐면 저는 그 불편한 감각과 좋은 감각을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불편해요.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은 두 개의 운동을 선행하는 거예요. 두 개의 운동으로 바꾸는 거예요. 첫 번째, 이걸 제끼고 싶잖아요. 근데 앞에를 늘리면서 하는, 이게 목 앞에를 늘리면서 하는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복근 운동 같은 경우에는 복근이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허리가 그렇게 막 불안정하지 않아요. 몸통에 여기 앞에 근육들이 굉장히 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우리가 하는 움직임 중에서도 있고, 예, 그래서 여기는 그래도 막 이렇게 뒤로 제끼는 신전 운동이 나쁘진 않은데, 사실 신전 운동 표현하기도 좀 그렇긴 하지만, 근데 이걸 목을 제낄 때는 목 앞에 이렇게 잡습니다. 목 앞에를 잡고 그리고 늘려주면은 목 앞이 짧아져 있는 사람들이 목 앞에를 스트레칭 할 때, 미안해. 예, 목 앞에를 스트레칭 할 때 어떤 느낌? 요렇게 앞에 스트레칭 할 때 근육이 이미 짧아져 있기 때문에 늘어나면서, 앞에가 늘어나면서 뒤가 제껴지는 힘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진 않아요. 앞이 안전하게 잡아주는 거예요. 앞에 근육이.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제끼잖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제꼈어요. 제끼면은 등이 펴졌죠. 등이 펴졌어요. 등이 펴지면은 이 굴곡 만곡 있죠. 등 만곡과 허리 만곡, 목 만곡이 있어요. 등이 펴졌어요. 일로 펴졌어요. 그래서 펴지면은 그럼 체중이 얘를 뒤로 하면은 체중이 뒤로 가서 넘어져요. 당연하겠죠. 어깨를 폈잖아. 그럼 체중이 뒤로 가면은 이렇게 넘어지겠죠. 그래서 우리 목은 어떻게 하냐면은 얘가 정상적인 굴곡이 이쁘게 나오는 게 아니라 밑에 하나에서 밑에서부터 아니 또 위에서부터 탁탁탁탁탁 늘어나는 게 아니라 얘가 위에만 과도하게 늘어나는 거북목 자세, 이 자세가 되는 거죠. 보세요. 이 자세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다칠까봐 잡고 할게요. 잡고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제낀 게 제낀 거예요? 아니죠. 이게 제낀 거죠. 이렇게 되겠죠. 어깨를 으쓱 올려주면서 이렇게 제껴지겠죠. 그러면은 예, 목의 특정 뼈가 과도하게 움직이면서 문제가 되거나, 예, 불안정하게 문제가 되거나 아니면은 예, 잘못된 운동 패턴이 나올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거를 대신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목 앞에 스트레칭을 하면서 목 앞에 근육들 어딨어? 목 앞에 근육들 스트레칭하면서 움직임 자연스럽게 나오게 하고 나서 네발기기 자세에서 중력을 받으면서 실제로 얘가 써지는 거는, 목의 뒤가 써지는 거는 구심성 수축이라 해가지고 짧아지면서 본인이 힘을 쓰는 거예요. 근데 얘를 제끼는 운동은 뒤를 쓰는 게 아니에요. 뒤를 쓰는 게 아니라 앞이 늘어나면서 힘을 쓰는 거예요.
뒤를 쓰면 확 찢겨지면 목 부러져요. 목이 부러집니다. 그래서 앞을 보조적으로 늘려주면서 쓰는 운동인데, 이 운동은 그 운동을 하는 거가 막 뭐 사람마다 좋은 사람도 있겠죠. 사람마다 도움이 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차라리 목 앞에 스트레칭을 하고 뒤에 목의 굴곡을 만들 수 있도록, 즉의 구심성 수축, 힘을 써서 머리를 드는 운동을 하면은 좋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거는 우리의 정상 발달, 아기가 커가는 과정에서 지금 저희 설아가 이제 네발기기 자세를 조금 유지하려고 그래요. 제가 만들어주면은 그때 당시에 목의 커브를 만드는 그 자세예요. 정상적으로 아이가 발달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운동들, 제가 보통 알려드리거나 하는 운동들 대부분 여기 있는 운동들, 정상 발달 과정에서 제가 소아치료 전공이라 그런 과정에서 있는 운동들을 설명을 드리는데, 그 자세가 팔을 이렇게 해서 뒤로 하는 자세가 목을 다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물리치료사들은 좀 우려하는 댓글들이 좀 많습니다. 예, 그런 것들이 간혹 가다가 있기 때문에, 예, 그거를 하려면은 기존에 있는 준비 운동들을 하고 나서 목이 좀 좋아진 상태에서 하면은 아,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때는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이렇게 정상 발달하는 과정에서 6에서 7개월 정도에 우리가 creeping, 예, 기는 거, 배밀이 하면서, 아니 네 발로 기면서, 그때 이제 우리가 어깨에 있는 커브, 목의 커브, 이게 제가 제 거 그 교육 자료라서 좀 영어로 써 있어요. 목의 커브가 이렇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 자세보다는 차라리 이걸로 우리 WY자 운동 맨날 제가 알려드린 거 있잖아요. 요거 따로, 그리고 이거 따로, 따로따로 운동하면은 조금 더 다치지 않고 효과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지 않으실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요거 따로, 목 스트레칭 따로, 그리고 목의 앞에 굴곡 만드는 운동 따로 해서 제 거 일자목, 목 디스크 재활 운동이랑 일자목 운동 있어요. 그런 거 좀 잘 보셔서 운동하셔서 아프지 않는 범위에서, 예, 목의 정상적인 커브가 사실, 예, 내가 상태에 따라 달라요. 맨날 밑에를 보고, 예, 활동하시는 분은 커브가 잘 안 생기고, 예, 커브는 안 생기지만 아프진 않게 생활할 수 있어요. 저처럼, 예, 할 수 있고, 또 밑에를 많이 안 보는 사람은 커브가 정상 굴곡이, 좀 빠른 사람은 커브 정상 굴곡 나오는데 3주인 사람 봤어요. 3주 뒤 엑스레이 찍었더니 커브가 나왔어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 그런 분들도 있기 때문에 상태에 맞춰서 운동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언제나 언제나 어떤 운동이든지 무조건적으로 나쁜 건 없습니다. 상태에 따라서 나에게 맞춰가지고 운동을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그리고 또 전후 운동 준비 운동이랑 같이 하면 조금 더 효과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운동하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